사실 그렇습니다. 그동안 모든 정부에서 부동산 투기 억제 정책을 내놓으면 반드시 부동산은 뭐 했습니까? 상승을 했습니다. 혹시나 투기 방지 대책이라고 내놓는 것이 이전 때와 마찬가지로 투기 선동용 대책이지 않을까, 이런 염려가 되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정부가 뒷짐지고 가만히 있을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닙니다. 지금 뭔가를 해야 됩니다. 2024년 7월 30일 오늘자로 속보가 떴는데요. 서울 아파트를 중심으로 상승세가 나타나고 투기 조짐마저 보이기 시작하면서 정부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임대차 2법 폐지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계약갱신 청구권, 또 전월세 상한제 등 이른바 임대차 2법 폐지를 들고 나왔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임대차 2법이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임대 4년이 지나면 4년치 가격 상승분을 반영해서 전세값을 상승시키는 이런 압력이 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서 폐지를 검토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속보로 뜬 것입니다. 임대차 2법 폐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과연 거대 야당인 민주당이 이걸 폐지시키는데 통과시켜 줄까? 왜냐하면 이 법을 민주당 주도로 통과시켰기 때문에 또 폐지하는 것도 과연 이들이 찬성을 할까? 이런 생각이 기본적으로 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일단 저희 채널 커뮤니티에 임대차 2법 폐지와 관련해서 찬성이냐 반대냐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의 설문조사의 어떤 정확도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여론조사 기관들이 어떤 조사들을 하고 나면 저희가 또 설문조사를 합니다. 그럼 싱크로율이 매우 높습니다. 예컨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저희가 하고 나면 다른 여론조사 기관에서 비슷한 내용으로 여론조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결과를 보면 비슷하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설문조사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참고용으로 여러분께서 쓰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투표 시작한 지 20분 만에 1000명 넘게 투표를 했는데 폐지 찬성이 49%, 폐지 반대가 42%, 이거 나하고는 상관없다, 이런 분들이 9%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아파트값이 다시 들썩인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그래서 사람들이 동요해서 다시 영끌이라도 해서 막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면서 정부에서도 야, 이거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인지 뭔가 대책이 필요하다 라고 느꼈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직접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준비하라고 빠르게 지시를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역시 또 해봤습니다. 요즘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한다고 연일 뉴스에 보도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 여러분이 하고 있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1번, 지금이라도 당장 영끌을 풀로 땡겨서 아파트를 매수해야 된다. 예를 들면 11억, 12억 하는 아파트를 한 7, 8억 이상 대출받아서 사야 된다. 2번, 영끌은 위험하니까 가격을 낮춰서 얼른 사야 한다. 8억, 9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4억, 5억 대출받아서 사야 된다. 이런 분들이 7%였습니다. 자, 3번, 지금은 아니다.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란 의견이 76%인데요. 타이밍을 기다리다 보니까 약간 멘붕에 빠진 분들도 더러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24년 하반기가 되면 집값이 좀 움직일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게 한 3, 4개월, 4, 5개월 정도 미리 아파트값이 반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표영호 뭐냐?
너 때문에 집을 못 샀다, 이런 분들이 간혹 계신데, 아파트 가격 그렇다고 지금 오른다고 해서 계속 오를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의견이 좀 여러분과 다릅니다. 왜냐하면 아파트 가격이 마냥 오를 수만 있는 환경은 아니다, 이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좀 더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 9월쯤 가면 어떻게 움직일지 판단이 되겠죠. 자, 네 번째, 매수자가 나타나면 얼른 팔고 상급지로 갈아타야 한다. 이제 주택 보유자분들의 의견인데 10% 되는 분들이 여기에 해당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저희 채널의 구독자 성향 분포상 시중의 여론조사 기관의 여론조사랑 비슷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여론조사를 하기 전에 내용으로 참고하실 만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자님들의 분포를 보니까 여성이 32.5%, 남성이 67.5%입니다. 남성이 좀 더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뭡니까? 여성이 남성보다 더 강합니다. 뭔가 촉이 왔다 싶으면 바로 그냥 행동으로 옮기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게 바로 여성이죠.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서, 분양 시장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공략하는 게 바로 여성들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 시청자분들의 연령대는요, 25세에서 34세까지가 5.2% 분들입니다. 그리고 35세에서 44세까지가 20.8%, 그리고 45세에서 54세가 가장 많은데요, 36.1%입니다. 그리고 55세에서 64세까지가 25.8%, 그리고 65세 이상이 11.6%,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중에 유주택자, 집이 있는 분들이 55% 정도 되고요, 무주택자이신 분들이 한 45% 정도 됩니다. 유주택자분들 중에도 2주택 이상인 분들도 한 20% 정도 되는 걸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는데, 자, 결과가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설문조사를 통해 얻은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파트값이 오른다고 하니까 영끌을 해서라도 당장 사야 한다는 의견이 한 7에서 8% 정도 되는데, 저희가 설문조사 시작한 지 20분밖에 안 됐습니다. 물론 20분이라는 짧은 시간의 의견이기 때문에 7%, 8% 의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그 안에서 놀고 있는데, 자, 7%, 8%라는 이 숫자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 수치죠. 여러분 보시기엔 많다고 보십니까? 적다고 보십니까? 제가 보기엔 많은 숫자입니다. 뛰는 집값을 더 주고라도 사야 한다는 수요가 7, 8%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인데, 8% 정도의 숫자가 적은 숫자는 아니죠. 특히 상승하는 집값에 기름을 부을 수 있는 유의미한 수치다 라고 저는 봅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정부에서 선제적으로 부동산 공급 대책도 발표하고 투기 방지 대책도 발표하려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그렇습니다. 그동안 모든 정부에서 부동산 투기 억제 정책을 내놓으면 반드시 부동산은 뭐 했습니까? 상승을 했습니다. 혹시나 투기 방지 대책이라고 내놓는 것이 이전 때와 마찬가지로 투기 선동용 대책이지 않을까, 이런 염려가 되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정부가 뒷짐지고 가만히 있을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닙니다. 지금 뭔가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영끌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한 7, 8% 되는데 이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파트를 살 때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는 몇 퍼센트의 대출이 적절한 대출이라고 보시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자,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요, 예를 들어 4억짜리 아파트라고 가정하면 대출이 한 2억 정도를 받는다고 치면 한 50%의 대출이 되겠죠. 자, 이 정도 2억 원의 대출은 나쁜 대출은 아니다 라고 봅니다. 하지만 50%라는 것은 좀 부담이 될 수 있죠. 이걸 좀 말을 바꿔보겠습니다. 6억짜리 아파트에 3억 대출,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조금 걱정스럽죠. 그렇다면 자, 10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 5억을 대출받으면 어떨까요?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이 정도 대출은 아파트가 가격이 상승할 때는 뭐 가능한 레버리지 전략이긴 합니다만, 보통 때, 그러니까 뭐 보합시장이 길게 간다거나 약간 하락장이 시작됐다, 하락장이 좀 길게 간다라고 한다면 아파트 가격의 30%를 넘기면 위험한 대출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뭐 이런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기준치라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며칠 전에 일본의 부동산 공부를 하러 다녀왔습니다. 일본에 다녀오면서 느낀 것은 집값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요즘 부동산 트렌드가 얼죽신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얼어 죽어도 신축. 자, 이런 것이 물론 예전에도 신축을 좋아했죠. 그런데 요즘은 특히 더 신축에 몰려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 그동안의 우리 부동산 시장을 바꾸는 트렌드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우리나라의 헌아파트, 그러니까 지어진 지 한 25년 이상 된 아파트들도 재건축이 되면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논리에 의해서 계속 가격이 올라왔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런 것이 좀 바뀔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파트라는 것이 지어지고 나서 완공이 되고 나서 한 어느 일정 기간, 한 10년 동안은 가격이 올라서 거래가 될 수 있겠지만 10년, 15년, 20년이 지나면 이것이 아파트가 감가상각이 돼서 오히려 가격이 싸져야 한다. 우리가 자동차도 사고 나면 바로 감가상각이 돼서 가격이 싸지지 않습니까? 일본이 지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 이 재건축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감가상각에 의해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런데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는 것만큼 또 재건축을 한다면 분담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 분담금만큼 또 내다 보면 아파트 가격은 그 정도를 유지하겠지만 헌아파트의 경우는 가격이 앞으로 계속 오르는 것이 아니라 재건축이 더 불안하기 때문에 가격은 더 하락할 수 있다. 그래서 얼죽신이 계속 좀 더 진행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 서울을 중심으로 아파트값은 정말 미친 듯이 오르는 지역들이 있고요. 또 반대로 상가나 사무실 등의 상업용 부동산 또는 수익형 부동산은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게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상업용 부동산 또는 수익형 부동산이 지금 뭐 잘 팔린다, 뭐 수익률이 좋다, 이런 뉴스가 난다면 그 뉴스 생 가짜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얼죽신, 얼어 죽어도 신축, 이거 좀 더 길게 갈 수 있겠다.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를 뉴스에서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새롭게 지어진 아파트의 가격이 계속 고공행진하고 좀 오래된 아파트는 가격이 다시 하락하는, 아마 일본처럼 가게 되지 않을까. 지금 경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뜻입니다. 이런 것을 감안하셔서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 보시고 여태까지 구독을 안 누르시는 분들의 데이터를 보니까 표영호TV를 보신 시청자분들 중에서 구독하신 분들이 44%, 구독 안 하고 계속 영상만 보시고 영상 보신 후에 냅다 다른 곳으로 튀는 분들이 55.9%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44.1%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신 구독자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55.9% 영상 보시고 냅다 튀는 분들은 뭐 부자가 되든 말든 제가 알 바가 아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